자, 박강수 선수가 1회부터 고전을 면치 못합니다. 자, 그리고 타석의 5번 타자 차승엽 선수입니다.
아, 오늘 차승엽 선수 팬분들이
예.
따뜻한 토스트를 해주셔가지고 아우, 좋은 말씀 많이 해드려야 되거든요.
아, 진짜 감동인데요. 예.
네. 아, 심지어 또 아까 본인이 직접 또 더 들고 오셔가지고
높게 떴어요. 라인. 김명수 잡았습니다.
어우, 잘 잡았어요. 아, 정말 어려운 타구였는데
이야, 이 타구를 잡아내네요. 김명수. 원아웃. 엄청난 환호성이 터져 나옵니다. 자, 차승엽 선수도 쓴웃음을 짓고 있는데 지금은 진짜 잡기 어려운 타구였어요.
야, 김명수 선수 대단합니다.
예. 자, 경기는 4회 말로 접어들겠습니다. 7시에 플레이볼 시작됐고요. 경기 시작한 지 1시간 42분이 흘렀습니다. 청춘야구단의 공격입니다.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줬었던 임대호 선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실 뭐 임대호 선수가 잡아낸 그 타구의 궤적 자체가 거의 라이너성으로 갔기 때문에 또 휘어졌어요. 제가 보니까 잡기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로 멋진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좋은 수비 뒤엔 좋은 타격인데
김명수 선수는 보여줬어요.
네, 다시 한번 임대호 선수, 아, 네, 잘못 보여줬습니다. 네.
낚시, 낚시, 낚시. 자, 지금 이거죠. 탄도가 되게 낮았고 휘어져 뚝 떨어졌는데 와, 엄청난 수비였습니다.
네, 아우,
뒤로 갑니다. 파울. 이학선 선수의 아들이 차승엽 선수 응원하는데요. 삼진을 잡아달라고.
차승엽 선수가 체격에 비해서 공은 빠른 편은 아니에요.
풀카운트. 예.
지금 피지컬은 좋은데,
예.
빠른 공을 던지고 있진 못하거든요.
파울. 차승엽 선수도 약간의 이제 던지는 포인트 자체가 굉장히 이제 팔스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아직까지는 그렇게 자연스러운 폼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좀 약간 공을 밀어 던지는 느낌이 좀 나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조금만 교정하면은 구속은 쭉 오르는 거죠.
네.
자, 높은 공을 때렸습니다. 왼쪽이에요.
그렇죠.
좌익수 앞안타.
좋은 수비 뒤에 좋은 타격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laughs> 임대호 선수 오늘 경기 첫 안타. 이닝의 선두 타자가 안타로 출루합니다. 공이 또 빠졌어요? 임대호. 하지만 뛰지 않습니다. 어우, 높은 공을 끌어당겨서 왼쪽에 안타.
아, 엄청 높은 공이었어요. 머리로 오는 공을 쳤네요.
아, 그래요. <laughs>
지금 보니까. 예.
무사 주자 1루. 타석에는 6번 타자 박강수. 오늘 박강수 선수 눈빛 굉장히 뜨거운데요.
저 눈빛이 뜨거운 만큼 뜨거운 타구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죠. 주자 1루에 나가 있습니다. 파울. 박강수. 마운드의 이 차승엽 선수 오늘 생일빵 많이 돌렸는데
네.
수비 도움 받으면서 피칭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 때려냈습니다. 투수 글러브 맞고 공이 꺾였어요. 마운드에서 죽었습니다. 유격수 잡고 1루 던집니다. 1루에서 공 놓치면서 타자 주자 모두 살았습니다. 두 타자 연속 출루가 만들어졌습니다. 박강수 거친 숨을 몰아쉽니다.
아우, 일루까지 찔려면 힘들어요.
<laughs> 아니 사실 이 정도면은 또 살았어야죠.
저 연세.
<laughs> 아까 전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이번에 죽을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아, 빨리 뛰었네요.
저 뛰는 거 보세요. 예.
지금 전력 질주예요. 이거는 제가 볼 때. <laughs>
조현우 선수가 아주 감사하게도 예, 놓쳐줬어요.
예. 타석의 김학도입니다. 제가 또 정보를 들었는데 김학도 선수 지난번에 이제 다리 좀 올라와가지고 저희 중계석으로 모셨잖아요.
네.
자, 때려냈고요. 3루수 잡고 1루 던집니다.
이것도 병살각인데요.
1루에서 아웃이에요.
아,
더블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하. 3루에서 아웃, 1루에서 타자 주자도 아웃. 박진영 선수가 보통 이제 투수로 올라온 것만 봤는데 어깨가 상당히 정확하네요. 좋고. 5-3의 더블 플레이.
이승석 선수로 보여지는데요.
아, 그렇네요. 그라운드볼 다시 한번 박진영 잡고 빠르게 뽑았습니다.
지금 바운드를 좀 쉽게 줘야 되는데
송구가 빠졌습니다. 자, 송구가 빠졌어요. 박강수 뜁니다. 박강수 홈으로 <laughs> 아장아장 들어옵니다. 한 점을 뽑아내는 청춘야구단입니다. 19대 2.
지금 삼루수가 송구를 계속 바운드로 주는 건 좋은데 지금 잡을 수 있는 바운드를 줘야 돼요.
예.
이게 지금 바운드가 숏 바운드나 또는 롱 바운드로 줘야 되는데 계속 하프 바운드로 주고 있거든요.
예.
잡기가 어렵습니다. 이러면.
1루 견제. 박진영 선수가 뭐 전문 내야 자원이 아니다 보니까.
전 한스타미디어 직원이었던 김지혜 선수 등장했습니다.
아, 예.
예. 여자 선수입니다. 네, 여러분들. 네, 여자 야구를 실제로 오랫동안 했었던 선수고요. 예, 투수를 또 잘하는 선수인데, 제 여자 야구 선수들은 이 한스타 연예인 리그에서 공 빠졌어요.
아, 그래요.
공 빠졌어요.
빠집니다. 빠집니다. 이승석 2루까지 달려갈 수 있어요. 공이 꼈나요? 아, 있네요. 공. 자, 이렇게 되면은 주자 2루 득점권이 됐습니다. 공이 뒤로 빠지면서 이승석 2루까지 달려갔습니다.
자, 여자 야구 선수들은 핸디캡으로 알루미늄 배트를 쓸 수 있어요. 네.
자, 그라운드볼 1루수 조현우 잡아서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이번 이닝에 청춘야구단이 한 점을 뽑아냈습니다. 점수는 19대 2. 점수차는 많이 벌어졌지만 이제 경기는 다음 이닝으로 또 향하겠습니다. 장항야구장입니다. 자, 오늘 알바트로스의 두 번째 마운드를 책임지고 있는 이 차승엽 선수가 계속 굳건히 올라와 있습니다. 추워요. 차승엽 선수도. 예. 타석에는 1번 타자 김승준. 초구 스트라이크 카운트 2구 또 들어옵니다. 차승엽.
자, 높게. 차승엽 선수 생일이 11월 22일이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미리.
미리.
자, 먹힌 타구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최설 1루에 원아웃. 조현우 선수도 1루에서 잘 잡아주네요. 아까 전부터.
네.
원아웃. 차승엽 수비 도움 받아서 아웃카운트 한 개를 빨리 챙겼습니다.
성대현 선수고요.
예. 오늘 성대현 선수가 이제 마지막에는 진짜 멋진 수비를 보여줬기 때문에
맞아요.
보면서도 감탄이.
오, 잘 쳤어요.
끌어당겼고 왼쪽!
네, 놓쳤어요.
자, 몸을 날렸지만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성대현 1루까지만 갔습니다.
아, 성대현.
기가 막힌 타구. 오늘 청춘야구단은 호수비 이후에는 정말 멋진 타격을 보여줍니다.
저 스윙이, 진짜 그냥 현역 야구 선수 같이.
예. 부드러워요.
네.
성대현 오늘 멀티히트 3타수 2안타. 아, 그리고 또 볼넷이 있었네요. 2타수 2안타네. 와.
이번엔 이병진 선수가 또 하나 보여줘야죠.
예. 주자 1루. 비껴 맞은 타구 라인 바깥쪽 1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파울. 살짝 비껴 맞으면서. <laughs> 지금 조현우 선수가 차승엽 선수한테 뭐라고 한 것 같은데요.
왜요?
<laughs> 너무 어렵다고 처리하는 거. <laughs> 잘 맞은 타구 높게 센터 쪽 중견수가 낙구 지점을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수비를 쉽게 쉽게 해야 된단 말이죠.
투아웃입니다. 그렇죠.
네.
예.
아, 물론 오늘 타구가 정말 잡기 어렵게 많이 갔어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청춘야구단 쪽으로.
예.
아, 이게 참, 이게, 글쎄요. 이게 이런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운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 타석엔 4번 타자 김명수. 오늘 첫 타석에 안타가 있습니다. 좋은 타격 이후에 안타를 만들어냈었던 청춘야구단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라운드볼 유격수가 건졌고 2루에 던져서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24대2. 알바트로스가 1회부터 빅이닝을 만들어냈고 점수를 뽑아낼 때마다 대량 득점에 성공했습니다.